큐티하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이십삼일 수요일이에요. 함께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 시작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레미야에게 하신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오늘 살아가는 저희에게 무엇을 바라시는지, 또 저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깨닫는 귀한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의 제목은 나를 도와주실 하나님을 믿어요예요. 함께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 장 이 절과 사 절이에요. 이 두 절 말씀을 김은호 친구가 우리를 대표하여 읽어드려요.
바스훌은 예, 예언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의 베냐민 윗문, 윗문에 있던 형, 형틀 창고에 예레미야를 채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보아라, 내가 이제 곧 너와 네 모든 친구들을 두려움에 넘겨주겠다. 너는 네 친구들이 원수의 칼에 찔려 죽는 것을 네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문 위층에 목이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 두었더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 원수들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네 눈으로 그것을 볼 것이며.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 그러니까 더하거나 빼지 않고 그대로 전했던 이 선지자 예레미야, 이 예레미야의 삶은 우리가 계속 살펴보듯이 아주 아주 힘들고 어려웠어요. 고통스러웠어요. 그런데 오늘 묵상한 말씀에서 이 예레미야는 심지어 성전 위에 있는 베냐민 윗문에, 어, 베냐민 윗문에 있는 이 감옥과 같은 곳에 몸을 움직이지 못하게끔 결박되어서 갇히게 되는 사건이 벌어져요. 이 일을 하는 사람은 바스훌이라는 사람인데, 이 바스훌은 이 성전을 총감독하는 제사장이었어요.
하나님의 제사장이 어떻게 하나님의 선지자를 이렇게 어, 움직이지 못하게 결박하고 가둘 수 있을까요? 그만큼 예레미야 당시에 많은 선지자들이, 많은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묵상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대로 살지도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때였다는 것을 우리는 이 예레미야의 상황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힘들게 하면 될까요? 안 돼요. 이것은 예레미야 당신, 이 예레미야 본인도 원치 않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더더욱이 원치 않으세요. 왜냐하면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유다 백성이 당장 맞이할 심판에서 어떻게든 돌이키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하나님 그래도 원하고 계시는데 그 올바른 말씀을 전하고 있는 예레미야를 힘들게 하더니 심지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만나시는 이 성전에 있는 감옥에다가 가두어 버리는 일까지 벌어졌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말씀하시죠. 보아라, 내가 이제 곧 너와 네 모든 친구들을 두려움에 넘겨주겠다. 너는 네 친구들이 원수의 칼에 찔려 죽는 것을 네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바스훌 제사장과 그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끔찍한 일이 원수, 그러니까 이방인들을 통해서 겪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나 하나님의 일이 벌어지는 그러한 때에 이것을 가로막고 방해하고 함부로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는, 기뻐하지 않으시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레미야가 어려워하고 있을 때에 예레미야의 편에서 예레미야를 격려하시고 도우실 것이라는 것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잘 묵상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하다 보면은 우리를 괴롭게 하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방해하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겠죠. 그때에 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처럼 우리의 억울함을 아시고 해결하시고 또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 모든 큐티하이 공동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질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왜 바스훌의 친구들이 이방 나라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할 거라고 하셨나요? 이 질문의 답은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괴롭힌 바스훌에게 하나님께서 되갚아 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가 되겠죠. 다섯 손가락 묵상이에요. 오늘 묵상한 내용을 다섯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며 정리해봐요. 먼저 엄지손가락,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누구신가요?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을 묵상해 보셨나요? 저는 하나님의 자녀를 지키고 보살펴 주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묵상해 봤어요. 자, 두 번째, 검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지적하는 죄는 무엇인가요? 인데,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기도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기보다 나의 힘이나 또는 주변 사람의 도움에 더 간절히 반응했던 그런 모습이 떠올랐어요. 이 모습을 회개해야겠어요. 자, 세 번째, 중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교훈과 가르침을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서 얻었나요? 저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묵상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사람도 불순종하는 사람도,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도, 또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심판하시고 보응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이 바스훌과 예레미야의 일을 보면서 묵상하고 배웠어요. 자, 네 번째는 약지손가락인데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위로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은 어떤 위로를 얻었나요? 저는 억울함을 되갚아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이 오늘 큰 위로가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또 살아가다가 때때로 말하지 못하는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도 아, 하나님 다 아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겠지 하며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하나님의 일을 계속해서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되겠구나 하는 사실을 묵상해 봤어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손가락 이 적용은 여러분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고 결단했던 것, 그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해요. 자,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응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때때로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이 발생하고 또 그러한 만남이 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들을 아시고 인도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그런 멋진 저희 모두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